음식 좀 먹어, 나무 이렇게.
좀 벌려줘요. 벌려줘요.
탱커 아프다. 탱커 아파요, 지금.
그대로.
그대로 있어요.
지금 하말님 거. 밟으러 가요.
밟아!
아직 나와요.
램드 쳐, 램드. 됐어, 그만. 쫄쳐.
살패.
쫄 마무리에 차단 보고.
주바, 세리엔, 멜린, 호드, 믹스, 발칸. 발칸님이 조절해줘요.
1번 주세요. 주바셋 아프다. 아직, 줄 안 맞았네. 2번 주세요, 지을님. 감사.
지금 잠깐 나와줘요.
호수 3번. 감사. 호돌 계산이 한 번 더? 가능?
지금 넣어줘요.
감사. 마무리하고. X 넘어가지 마세요.
바질 한 번만요.
차라리 지금 바지를 쓰지 말고 하말령 걸 쓰면 되잖아.
아까 여기서 쓰셨길래 그냥 불러봤어요.
제가 할게요.
탱커 아프다. 쓰지마, 탱커.
사이드로.
탱커 껐어.
네.
저기.
이거 다음에 룬 때.
눈이 아니라
<laughs> 여기 왜 룬이라 나오지? <laughs> 아무튼. 밟아줘요. 나와요.
냄새 쳐.
제 네임드 컷. 네임드 컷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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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시.
쫄 찍어 쳐줘요. 넘어갔다.
사이드로 가, 쫄, 사이드로 유도해.
1번 데몬, 2번 첩자, 3번 라게 명부 각성.
탱커한테 외생기 희축이나 이런 거 아끼지 말고 다 써요. 탱커 아프니까. 저 데려가고. 1번. 1번.
이거 대각성님 그냥 넣어요.
2번 주시, 아, 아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악사 지금 아프거든? 악사 살려야 된다. 3번 주세요. 데몬헌터 한, 오케이, 고맙다, 나이스. 호드님 한 번 더. 나 이쪽으로 와. 냄새 밑으로 와. 기다려. 아직 안 쓸 거야. 한번 피하고 프리 딜 타이밍 때 쓸 거야. 그대로. 서 있고. 저 사람 저 살려줘, 저기. 얼빈. 가자. 3, 2, 1, 불러줘. 이쪽으로 살짝살짝씩 이동해야 돼요. 반시계 방향으로 이동할 거야, 님들. 눈치나. 얼결 한번, 오케이.
1, 2, 4, 5 돌아요.
눈치나.
1번 그대로 돌면 되고 2번도 그냥 돌아요.
조바셋, 메린메리, 믹스, 발칸.
바로 바로 돌면 돼요.
쫄부터 좀 찍어쳐줘.
4번 그대로 돌고 5번 한 명 더 있어야 될 것 같아.
가졌네.
같이 돌고 점프 좀 잘해줘요.
살려줘. 저 힐러들 가 나가서 저 좀 살려줘. 얼빈님 저쪽 가서 좀 힐 좀 살려줘. 구름. 이쪽에 깔고. 겹치지 말고.
살짝 일로 이동할게. 살짝 일로 오세요. 아, 얼결 좀 넣어주세요. 오케이. 쫄 같이. 그냥 이 사이즈로 그냥 여기서 그냥 다 잡으면 돼.
사이드로.
가만히 뭉치고 일로 좀 와줘. 쫄.
광선 또 왔어요.
사이드를 좀 가지고. 사이드 좀 가지고. 벽에 딱 붙고.